인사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코미디언계의 거장 이봉원 총감독을 소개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느닷없이 갑자기 또 소개를 받아가지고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인기 영화배우 박미선이 서방 이봉원입니다. 네.
반가워요.
네, 고맙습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유성온천배 이 실버 야구대회를 이렇게 또 개최한다고 해서 날씨가 또 도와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모쪼록 절대로 다치지 마시고, 왜냐면 괜히 또 허슬 플레이 하려고 하지 말고요. 볼넷 플레이도 좋으니까 안 다치는 게 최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하시나군요. 제가 축전 하나만 소개해 드릴게요. 유성온천배 실버 야구대회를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. 대통령 조 바이든. 네, 미국에서 축전이 왔다는 걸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 말씀 드릴 것은 여기서 천안의 짬뽕집이 1시간밖에 안 걸립니다. 네. 그러면 짬뽕 드실 때는 반드시 천안 가서 짬뽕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공짜는 못 드리더라도 바가지를 씌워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역시 명불허전 멘트의 달인 우리 이봉원 총감독이었습니다.